아, 눈부셔. 착실히 다니기로 했는데. 난 아무 생각이 없다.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. 뭐야. 문 안 잠갔나? 이 시간에 누가. 아, 왕녀랑 붙어 다니는 애잖아. 쟤도 선도일 텐데 왜 하필.
비앙카 이 비암 같은 년이 네가 왕녀면 다야? 해서 할! 야! 비용신 삽질이 끈끈데 모르지? 곡단당속 좋아하고 자빠졌네.
동지였군.
마룻바닥 껌딱지 같은 가슴에 1,000원 뽕이나 빼고 말하시지. 뒤통수 닦고 기다려라. 내가 언젠가 꼭 후려쳐줄 테니까 두고 보자고.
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저래? 입고 전에 몰래 내려가야겠다. 바람?
복장 불량 그리고 땡땡이.